기도드립시다. 우리를 인도하시며 복주신 아버지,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에 버리시고 우리를 택하여 양자를 삼아주셨나이다. 이제 우리의 길은 주님밖에 없사오니 주님이 명령하신 대로 작은 채 꿀같이 먹고 증거 마치고 이 지구 종말에 주님이 구름 타고 공중 오실 때 엘리야같이 올라갈 수 있도록 강권으로 이끌어 주시고 생각을 고치고 사상을 고치고 애굽을 떠나서 이 마귀 바빌론 사상을 잘라버리고 오직 죽든지 살든지 시온산에 올라가서 천열매가 되어야만 되겠사오니 성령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일정을 주님이 주관해 주시고 영광 돌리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에스겔서 십일 장입니다. 십일 장은 거짓 선지는 심판하시고 어, 성민을 보호해서 어, 회복을 준다는 말씀입니다. 자, 때에 주의 신이 나를 들어 데리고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그 문에 이십오 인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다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방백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베푸는 자니라. 어, 이, 이 사람들 거짓 선지인데요. 어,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하고 또 블라다를 두 사람이 예, 거짓 증인인데 예, 예루살렘 앞에 서서 백성들에게 불의를 품었다. 불법자의 지도자입니다. 불의의 지도자. 어, 그러면 십 장 어, 보면 여기 이제 하늘 본부에서 어, 하늘 본부에서 어, 심판이 경고되는데 거기에 사탄이가 정, 점령해서 쓰는 종들이 팔 장 십일 절에 보면 장로가 칠십 명이고 또 십육 절에는 그 대표 뽑힌 사람이 이십오 명, 그 이십오 명을 지도하는 사람이 여기 두 사람, 십일 장에서 블라다와 여기 브나야입니다. 부자가 불, 부, 브나야, 블라다 두 사람이 총회장입니다. 칠십 명 중에서. 이 사람들이 불의를, 사탄을 따라갑니다. 사탄의 역사를 도와줍니다. 그 항상 예배 마귀는 자기 사명이 하나님 일을 가로막고 방해하고 못하게 하고 미혹시키고 분란을 일으키고 전쟁을 합니다. 영적으로. 그래서 하나님이 보낸 에스겔은 싸워야 됩니다. 이 말씀을 전하고 어, 듣든지 안 듣든지 그 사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인데, 오늘로 보면은 우리 한국의 케이엔씨씨, 케이엔씨씨 이 거짓 선지들이 이 더블유씨씨에 가서 한국 교회를 또 도매금으로 넘겨준 것입니다. 작년에 부산에서. 삼 절에 그들의 말이, 자, 뭐를 그러면 주장하느냐? 하나님 섬길 것이 없다. 이게 하나님 섬겨도 별 볼일 없다. 우리 땅에서 잘 살자 손잡고 그것인데, 예, 협상주의인데요. 어, 그들의 말이 예, 집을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말은 하나님 안 섬겨도 된다. 하나님은 나중에 세상 볼일 다 보고 그때 마지막 때 섬기면 안 되겠느냐. 이게 마귀 미혹입니다. 예수님은 날마다 나를 따라오라. 주야로 묵상하라. 일것도 고책해라. 해산수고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했는데 마귀는 그럴 거 없다. 어, 마지막 때 가서 하고 지금은 우리 시대니까 우리끼리 살자 그거예요. 이런 사람 교회 많아요. 우리 마음에도 있어요. 그래서 고집을 부리고 자기 마음대로 마귀를 따라가는데, 그들의 말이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이 사람들 하나님, 예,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를 알아서 해주는데 우리가 왜 예, 설치고 있느냐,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이게 마귀의 거짓 미혹입니다. 하나님 일 너무 힘쓰지 말라. 어? 조용히 믿고 천천히 믿지 그렇게 발광하지 말라 그 말이죠. 근데 앞서간 선지사도들은 발광했거든요. 성경 받고. 그러니까 이들의 말이 그러므로 인자야 이제 이런 마, 이런 마음을 품고 백성을 인도하니 이 거짓 선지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어다 찌니라. 이거는 때려 부셔라. 이 말로 전쟁인데 진리 전쟁인데 오늘 또 똑같아요. 우리 새일을 적극적으로 밀고 가야 되는데 아, 새일은 천천히 하지. 잠자면서 쉬어가면서 이게 마귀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 마귀가 교회에 들어서 교회를 넘어뜨립니다. 이것이 한국의 협상주의 교회입니다. 칠십오 년 전에는 한국 장로교 이십칠 회 총회 때 홍택기 총회장이 일본 우상 앞에 절하자. 우리는 일본의 신민이다. 일본이 우리를 집어먹었으니 일본의 총리 말을 들어야 된다. 그래서 일본 천조대신 임금에게 절을 했다고요. 그게 신사참배인데, 그래서 주기철 목사는 아니다. 우리는 싸워야 된다. 우상숭배는 죄다 하고 그래서 잡혀가 죽었어요. 오 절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이게 선악과입니다. 우리 마음에 선악과 질이 있어요. 패역이 있어요. 그래서 온갖 죄를 짓고 실수를 저지릅니다. 이건 할 수가 없어요. 다윗도 솔로몬도 모두가 선악과 때문에 넘어가고 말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일으켰어요. 일으켰어요. 일으켰는데 에, 많이 넘어진 사람이 더 고맙잖아요. 그게 빚을 어, 만냥중을 탕감받으면은, 탕감받으면은 오백 데나리온보다 얼마나 더 고맙습니까? 그 예수님 말씀에서 마태오 십팔 장에서요. 그러니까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 많이 고맙잖아요. 그 빚을 많이 진 사람이 무조건 탕감받으면 더 고맙잖아요. 그래서 선하신 모락인데, 자, 내가 다 아노라. 자, 하나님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거 다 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살육하여, 그 사람을 세워놓고 영적으로 사람을 죽입니다. 하나님 따라가지 말라는 건 살인죄거든요. 하나님 버리라. 말로 사람, 거짓 선지는 거짓, 자기 입술로 사람 죽이는 겁니다. 지금 강대상에서 응? 협상하자 하면요, 그 교회 양떼 다 죽인 거예요. 그 목사가. 그래서 강대상에 항추위가 들어옵니다. 그 시체로 거리에 채웠도다. 그럼 예루살렘 솔로, 솔로몬 때부터 이제 시드기야까지 모든 유다 민족이 죽은 것은 거짓 선지 때문에 마귀가 죽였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살육한 시체는 몸은 살아있어도 영이 죽었단 말이죠. 그 고기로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감하려니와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안 버립니다. 절대 안 버립니다. 택했기 때문에. 그러나 변질되면 뽑아버립니다. 변질되면. 우리가 이빨 아플 때 치과 가서 뽑아야 되지. 안 뽑으면 아파. 뽑아버리면 그 교회에 병든 자가 있으면 뽑아냅니다. 그래서 바빌론에 와서 어, 잡아가는데 세 차례에 다 잡혀가서요. 성한 게 없어. 다 병들었어. 다 고장이 났어요. 마귀한테 넘어가가지고. 어, 왕도 넘어가는데 백성 안 넘어갔습니까? 그런데 선지자 다니엘은 안 넘어갔어요. 에스겔도 안 넘어갔어요. 이사야도 안 넘어갔어요. 자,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어?
그래서 예루살렘을 뭐 가마솥같이 아주 고기란 것은요, 가마솥이 안성맞춤이거든. 근데 우리는 고기고 이 예루살렘을 가만히 이렇게 걱정 없다. 하나님, 너 고기 아니야. 너 썩어 못 먹어. 갖다 쓰레기장 버릴 거야. 그래서 바벨론은 쓰레기장이에요. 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임하게 하고. 자, 인간은요 너무 얍삽합니다. 자기 생각 판단해서 죽을까봐 도망갑니다. 바벨론이 온다 하니 바벨론에 잡혀갈 사람들이 약, 마음이 약해서 그래서 거짓선지 손잡고 어, 바벨론에게 우리가 어, 잡혀가면은 음, 얼마나 망신이 되느냐. 그 시드기야도 어, 그 말했어요. 이미 우리 백성이 일부가 잡혀갔는데 내가 항복하고 잡혀가면은 말이 되나. 그렇게 시드기야는 운전대를 어, 좌회전으로 돌려가지고 애굽의 군대, 애굽의 힘을 믿고 에스겔 십칠 장에 이제 뿌리를 이 포도나무가 남쪽으로 쭉 뻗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아시고 어, 바벨론 전화해가지고 야! 저놈 도망간다, 잡아와. 그래서 잡아다 눈 뽑았어요. 눈을 잘못 썼기 때문에, 잘못 봤기 때문에. 그래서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심판입니다. 하나님 정해준 축복의 산 모리아산 솔로몬 성전에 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마귀를 바라봤다. 그렇게 하나님이 심판했습니다. 타국인의 손에 붙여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하나님은 상도 벌도 줍니다. 공의에 따라서요. 그 모든 구약의 예언은 우리의 거울입니다. 우리가 오늘 또 애굽으로 간다. 세상에 뿌리를 박았다. 소련에 잡으러 옵니다. 너희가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국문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국문은 신문합니다. 신문. 하나님이 심판합니다. 누구를? 바벨론 왕을 보내서 대신문합니다. 그 창피스럽지요. 하나님의 선민이 원수에게 잡혀가 심판받는다. 오늘 목사가 재판소 가서 심판받는다. 창피한 일 아닙니까? 창피한 일이야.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잘라 버렸어. 너희는 내가 보호 안 한다. 넌 내 백성 아니야. 너는 사탄 새끼야. 그래서 사탄이 대장이 잡아가는 겁니다. 너희는 그 가운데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국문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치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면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이방인의 규례가 불법인데요. 이방 사람과 똑같이 손잡았다. 그 교회가 세상과 손잡았다. 목사가 주, 불교 중하고 손잡았다. 알라신하고 손잡았다. 어, 이거 마귀하고 손잡았다. 해와가 뱀 따라갔다. 똑같은 것입니다.
이에 내가 예언할 때에 브나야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죽습니다. 거짓 선지는 칠월 달에 죽어요. 내가 엎드려, 엎드려 트여 큰 소리로 부르짖어 가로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니라. 에스겔가 이런 사실을 묵시를 보고 하나님 이거 다 처리합니까? 살처분합니까? 그래, 살처분이다. 그 에스겔 마음이 아파요. 하나님 백성인도 잘못해 용서 좀 해주시지 싹 잘라버립니까? 용서 없다. 심판은 용서가 없어요. 예, 죽정이가 어, 농부 앞에 가서 나 죽정이지만은 저 소원이 있는데요. 뭐가 소원이냐? 나도 곳간에 좀 넣어주세요. 곳간에 자리가 없거든. 한쪽 귀 뒤 조금 띄워달라 하거든. 그러면 그 농부가 죽정이를 사정 봐서 곳간에 넣어주겠습니까? 대답은 여러분 해봐요. 안 되죠? 그 여러분 죽정이 되면 어떻게? 세시도 못 가지요? 그게 뭐가 돼야 돼? 알곡 돼야 되지. 알곡 되려면 세상에서 맞아 죽어야 되고 쫓겨나야 되고 미움받아야 되는데 세상은 사탄인데 세, 세상도 나를 좋게 봐달라 하나님도 좋게 봐달라 두 지인 새기면 다리가 째지지. 응? 십사 절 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예루살렘 거민이 너의 형제 곧 너의 형제와 친속과 이스라엘 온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여호와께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그 공고를 봐라, 공고를. 응? 자기 마음대로 살고도 하나님 내 하나님이야 나는 구원받았어 그런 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고 열방에 흩었으나 그들이 이런 열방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섰하고, 잠깐 성소는 다니엘입니다. 하루 세 번씩 하나님을 섬깁니다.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합니다. 그래 칠십 년 되니까 돌아왔습니다. 회복입니다. 그게 칠십 년 동안에 조후무화가는 연대를 믿고 고난을 받아도 회개하고 하나님 버리지 않고 죽도록 섬기면 돌아오지만은 어, 그래 돌아온 사람 사만 구천 명 돌아왔는데 어, 애굽으로 도망가고 앗수르나 다른 땅으로 도망간 사람은 악한 모화가 먹을 수 없어요. 유대는 유대인데 그런 사람은 끝까지 스룹바벨 성전에 방해도 하고 그래서 십육 년 중단되었잖아요. 그 하나님 일에 방해꾼이 있어요. 마귀가 쓰는 종이 있단 말이에요. 가룟 유다가 있단 말이에요. 어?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중에서 모으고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열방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라. 준다 했죠? 몇 년 만에? 칠십 년 만에. 그리고 그동안에 하나님 버린 사람은 다 찾아 죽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모아가지고 돌아온 것이 스룹바벨 역사로다. 스룹바벨 역사입니다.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 모든 미운 물건과, 미운 물건이 육자백인데요. 사탄이가 미운 물건이에요. 가증한 것을 제하여 버려, 가증하다 가스럽다. 아, 겉과 속이 다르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가스럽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사람 볼 때는 다 정통 같지만은 우리 마음이 두 가지 마음입니다. 악한 마음, 선한 마음. 응? 갈등이 안 생깁니까? 응? 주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섬겨야 되는데 속에 옛날, 옛날 선악과질이 그만해, 그만하라니까. 예수도 조용히 믿어. 응? 왜 미친 것이 믿어? 근데 성령은 미친 것이 믿으란 거야. 응? 미친놈같이 믿으래. 그래서 이사야 이십구 장에 우리가 슬프다 아리엘이여, 넌 신접한 자 돼야 됩니다. 신접한 자가 돼야 어, 기도도 하고 핍박도 받고 중앙기단 기둥이 됩니다. 어, 보통 믿음은요 종족밖에 못 돼요. 하여튼 미친놈같이 믿어야 됩니다. 바울같이. 바울이 내가 미쳤어도 내가 미쳤어도 예수를 미쳤다 고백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성령 역사입니다. 우리는 지금 두 가지 마음입니다. 내 속에 선악과 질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거 뽑기 전에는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초막절 가면은 순회 단체가 나옵니다. 마음도 하나, 뜻도 하나, 성결한 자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일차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신을 주며, 새 신, 새 신이 남정 여정에게 마지막 주는 철저한 것이 일곱 영이에요. 새 신. 근데 구약에는 안 줬어요. 구약에는 예수님이 안 오셨기 때문에 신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언만 받아놓고 이천오백 년 전에 받은 예언이 우리 제단에서 일곱 명이 임해가지고 초막절에 열매 맺하는 거예요. 그, 그래서 스가랴 사장에 순금 등등은 사람이 알 수도 할 수도 없고 여호와의 신으로만 되느니라 못을 박아놨어요. 육 절이죠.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신으로 된다. 그 몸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우리 몸이 선악과로 굳어졌어요. 그래서 불만도 불평도 신경질도 자꾸 화딱지가 난단 말이죠. 이걸 뽑아버려야 돼요.
이 땅의 모든 사람이 다 선악과물 후손들이요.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부드러운 마음. 고기도요, 냉동에서 얼은 거 못 먹습니다. 녹아서 부들부들하게 구워 먹어야 되지. 부드러운, 부드러운 말 이번이 뭐요? 어? 고기라, 고기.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 음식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어, 밥을 먹는다면 좀 부드럽게 먹자. 그렇게 순종해달라. 하나님 입에 맞게 살아달라. 하나님 뜻대로 살아달라. 그 부드러운 고기, 저 부드러운 마음을 줘. 그 순종 어, 주어서 그 어, 율례를 쫓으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 하나님이 되리라. 이것이 바로 역, 역대하 삼십육 장 에스라 일 장에 회복받고 돌아온 스룹바벨 단체를 예언한 것입니다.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쫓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공의의 심판입니다. 그 끝까지 순종 안 하는 사람은 죽어야 되는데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야곱의 열두 지파 일만 이천 명씩 정해놨기 때문에 그 정한 사람을 예수님이 책임지고 또 성령을 보내주시고 역사는 위에서 하시지 성령이 하시지 사람은 알아도 못합니다. 그렇게 불택자는 그림의 떡입니다. 아무리 예언서 에스겔 읽어 들어도요 선택 안 받으면요 다 나갑니다. 나갈 수밖에 없어요. 있을 수 자리가 없어요. 있을 자리가. 하나님이 버렸기 때문에 자, 자기 자리가 없어. 그렇게 가는 거예요. 어디로? 마귀 쪽으로 가서 마귀 편에 그래 말이 많은 거예요. 뭐 따따따따따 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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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마귀 소리거든요. 헛소리. 응? 마귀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 야곱을 복중에 택했다는 것은 절대적 하신 거고 어, 에서를 뱃속에서 버린 것은 절대적으로 버렸기 때문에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된다. 그 불택자는 절대로 안 된다. 그래서 항상 불택자가 섞여 살아요. 따라다닌다는 게요. 말썽을 부려. 어? 다윗의 왕국에 사울 왕권 있지 않습니까? 예수 왕, 왕국의 왕권에 가룟 유다가 따라오잖아요. 어? 율법주의가 따라오죠. 바리새교인들이 따라와서 자꾸 말썽을 부리는 게 괴롭히는 거예요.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십이 절. 자, 그럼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떠났는데 에스겔 시대에 예루살렘이 끝났습니다. 시드기야 십일 년에 때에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이 그룹이 네 생물인데요. 하늘 본부의 하나님의 천사들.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 영광이 성읍 중에서부터 올라와서 성읍 동편 산에 머물고, 주의 신이 나를 들어 하나님의 신의 이상 중에 데리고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내가 보는 이상이 나를 떠난지라. 그 에스겔이는 우리 시대 될 것을 꿈으로, 꿈을 꿨어요. 이상을 봤어요. 환상 봤다 그 말입니다. 이상. 내가 사로잡힌 자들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모든 일로 고하니라. 에스겔이 본 것을 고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아, 하나님이 내게 이런 이상을 줬다. 너희들을 깨닫고 복받아 가라 했지만은 마음은 원이지만은 선악과가 강하니 못 이겨서 죽었어요. 썩었어요. 그게 우리는 이렇게 아담 후손은 다 죽어야 되는데 이미 사망 선고가 왔는데 예수님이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산다는 육체 부활이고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변화가 된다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 구원은 예수밖에 없고 예수님께로 구원을 받을 사람은 항상 고맙고 감사하고 구원 못 받은 사람은 항상 원망 불평하고 그런 겁니다. 이십구 장 성가 봅시다. 할렐루야 아멘으로 나는 승리하리라. 모든 재앙 물리치는 주의 사자같이 해. 하늘에서 나리시는 주의 축복 받으리. 하늘에서 나리시는 주의 축복 받으리. 할렐루야 아멘으로 주께 영광 돌리리. 완전한 것 주고 싶은 주의 사랑 크도다. 하늘에서 정한 뜻이 오늘 이뤄지도다. 하늘에서 정한 뜻이 오늘 이뤄지도다. 할렐루야 아멘으로 안식세계 들어가 영광 누릴 그 일에는 적은 일에 충성해. 하늘에서 주는 기업 길이 길이 빛나리. 하늘에서 주는 기업 길이 길이 빛나리.
기도드립시다. 아버지 영광을 위하여 만대를 정하셨고 야곱을 복중에서 예지 여정하소서 복 주셨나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의 집의 왕으로 독생자 보내주시고 야곱들이 저지른 모든 죄를 없애기 위해서 주님이 저주받고 나무에 달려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여 호소하며 우시던 예수님, 우리 때문에 고통을 받으셨는데 우리가 못 깨닫고 자행자시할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주님은 이 큰 고난을 감당하셨는데 우리는 내 몫에 대해 십자가 지기 싫어서 도망갈 때 많았습니다. 이 아침에 깊이 깨닫고 에스겔서에 거짓 선지가 나와서 거짓말할 때 따라가지 말고 우리는 에스겔 말씀 참으로 하나님의 집에 일차 마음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만 따라서 하나님 찬송 부르고 하나님이 땅을 다시 찾아줄 때 많은 땅을 기업으로 상속받는 복 있는 야곱들 되게 각성 주시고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